많이?
많이 있어? 뭐가 많이 있어?
많이 있어. 많이, 우와.
우와.
많이 있어. 많이 있나. 많이, 많이 있나. 하나, 어디 있나? 둘. 이거 뭐야?
그건 뭐지? 안 보이네, 할머니가. <laughs> 글로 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배다야, 뱀.
밴. 밴, 트럭, 밴.
이거 뭐야?
그 뭐지? 자동차 많이 있네. 1층, 2층으로. 그치?
이거 뭐야?
어느 거? 뭐지? 와, 파이어 트럭이네. 불자동차. 어떻게 가?
삐야.
삐야. 그렇게 가?
삐야, 삐야. 이거 뭐야?
뭔가? 그 뭐지? 할머니 안 보여. 이렇게 보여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안 보인다.
이거 뭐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할머니 안 보여. 우와, 여행차네. 우와, 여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건 뭐지? 어디 보자. 이건 뭐냐? 우와, 이건 무슨 차냐? 멋있다. 시멘트 차나? I don't know.
이거
<laughs> 으야야야. 그건 뭐야?
눈.
눈 윙크 했어? 윙크 윙크.
눈.
응, 눈 윙크 윙크.
이거 뭐야?
뭐지 그거는? 그건 뭐예요?
뭐예요?
그거 뭐야? 재영아, 그건 뭐야?
시계야.
아, 시계야. 시계가 굉장히 크다. 헉, 재영이보다 더 크네. 재영아, 이제 이거 자동차 갖다 꽂아 놓으세요.
아니야.
왜? 꽂아놔야지, 다 놀았으면.
갖다 꽂아 놓으세요. 제자리에다가 꽂아 놔야지. 그래야 또 다른 친구들도 놀 수 있죠? 저기다 갖다 놔. 아니에요. 여기다 꽂아놔야? 어? 떨어졌네. <laughs> 거기 떨어졌네. 재영이 떨어졌네. 할머니는 보이는데 없다고 거짓말 시키지 마요. 재영아, 여기다가 붙여야 다른 친구들도 이제 나중에 또 놀 수 있어. 재영이도 또 다음에 와서 또 놀 수 있고. 우와, 재영이 거기 붙어요, 그거? 붙어요? 어, 붙었네, 진짜. 우와. 재영이가 여행차가 돼가지고 가네. 어? 없어? 어디 갔죠? 떨어졌네. 재영, 여기다 붙이세요. 네. 우와. 그거는 여기에 더 잘 붙어. 자, 붙이세요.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아기. 우두두.
구겨졌어. 펴서 붙이면 돼.
엄마.
거짓말 시키지 마. 있어, 뒤에. 펴서 붙여봐봐. 잘 붙을걸? 그렇지. 와. 그렇지. 또 갔다가.
여기, 여기.
아니, 이거 다 붙이고 가세요. 이거 다 붙이세요. 저거 붙이고 가서 다른 거 놓을 수 있어. 여기 있잖아. 이거 다 갖다 붙여 놓으세요. 그래야 다른 친구들도 놀 수 있어요. 그렇지. 파이어 트럭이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트럭이나? 밴 트럭이네. 밴차 봤죠? 우리 아까? 데니얼, 재영, 저거 갖다 학교 버스도 갖다 붙이세요. 학교 버스. 형아들 누나들 타는 거.
뭐야?
그거는 뭐지? 트럭이네. 떨어졌구나. 와, 재영이가 좋아하는 차네.
우와. 붙어요.
붙어.
붙어요. 이거, 이거를.
와, 트럭.
뭐야?
학교 버스. 형아들하고 누나들하고 공부하러 다니는 버스죠? 됐다.
어디야?
가. ABC? 거기 ABC 있어? 오, 진짜 ABC 있네.
O, M, E, M,
조심해, 머리. 머리 조심. 그렇지. A, B, C, D, E, F, G, H, I, J. 너 M을 또 어떻게 알았냐? 와. M이었어.
E, M, D, L, F,
<laughs> 아이 잘하네.
A, B, C, D.
오, A, B, C, D.
A, B, C, D.
<laughs>
A, B, C, D. A, B, C, D.
A, B, C, D, E, F, G. Jesus died for 대재영 and 할머니. 그치?
어, 또네. 또.
또. 어.
어. 이거 뭐야?
어디 봐. L.
Seven.
Seven. 오, seven 같이 생겼다. L. Seven이고 ABCD에서는 L이에요.
어.
오, 오, 오.
오, 오.
주워줄게, 할머니가. 할머니가 주워줄게. 여기 있어요. 오, 오.
또. 어, 엄마.
<laughs> 없어?
엄마.
그럼 띄어서 거기다 집어넣어. 옳지. 이거 집어넣으면 되죠? 있네, 이제. 있네.
<laughs> 재밌구나? 재영아, 재밌어? <laughs> 해봐, 재밌다? 재영아, 해봐, 재밌다? 재밌다?
거야. 거야. 야, 거야. 아가 누가 누나 거야.
응? 어떤 게? 그거가?
누나 누가 누나 거야.
누나 거야? 우, <laughs> 재밌다.
너, 너.
할머니는 넣는 거 아니고 재영이가 넣어야지. 재영이가 clean up 할 수 있잖아. 재영, 그거 다 clean up하고 다른 거 할 수 있어. 집어넣으세요. 그렇지. 다 집어넣어야 다른 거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할머니가 도와줄까요?
우와.
좋아. 도와줄게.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타.
응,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도, 여기, 여기, 여기.
자, 됐다. 응, 거기는 이제 이걸 집어넣으면 되죠? 일어서서. 저기 알 떨어져 있네. 재영아, 저기 알. 알 가져오세요. 알. 자, 집어넣어. 됐다. 이제 가자. 됐어. 이제 누나가 가져 놀 수 있어. 이제 가자. 오케이.
이거, 거야지.
뭐, 그거 뭐야? 강아지? 안 돼. 할머니가 해줄게. 진짜 귀엽다. 재영이 같이 귀여우네. <laughs>
어.
떨어졌네.
하나만 가지고 놀 수 있어. 하나만 가지고 하나만.
하마라? 이거 아직 하마나?
하나만. 응, 그래. 그거 아니야? 그럼 곰 가지고 놀 거야?
이거,
그래. 아니, 얘고?
아니, 아디, 아야.
이거? 얘? 얘? 얘?
아디야.
아기, 얘 줘? 오케이. 자.
하마, 하마는,
하나만. 하나만.
이거 아니야.
그거 아이야?
무서워.
무서워, 얘는? 그럼 어느 거 할까?
이거?
얘? 얘는 안 무섭냐? 오케이. 자, 하나만. 하나만 가져 노는 거예요. 네, 해야죠.
응.
<laughs> 배고프대, 곰이? 줘. 냠냠냠냠 먹으라 그래. 왜 기도 안 하고 먹어? 기도하고 먹어야지. 아멘 하고 먹어야지.
파야, 하,
밥 줘. 기도했어요?
호두야?
응?